요한복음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하프타임이라는 타이틀로 여러분들과 함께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청년부에게 좀 하프타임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프타임이 뭐죠? 운동 경기를 할 때 전반전을 마무리하고요, 후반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갖는 휴식 시간과 같은 인터벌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시간을 가리켜서 하프타임이라고 말합니다. 대략 10분 정도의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 주어지지만 이 하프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지우지 될 수 있을 만큼 큰 역할을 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귀중한 시간입니다. 이 하프타임을 그냥 단순히 바닥난 체력을 보충하는 시간으로만 보내버린다면요, 후반전에도 별다른 이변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 시간을 재정비의 시간, 새로운 방향성을 찾는 시간으로 삼는다면은, 그리고 무언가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기보다는요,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확인해 보고서 경기에 임한다면, 후반전에 임한다면 분명 후반전 경기의 흐름은요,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하프타임은 중요한 시간입니다. 저는 우리 새해 공동체도 이제부터 하프타임을 좀 갖고서요, 재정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중에 세계의 수많은 교회들 있잖아요. 그 수많은 교회들 중에 하프타임을 갖고서 새로운 방향성을 잡아가지고요, 나아갔던, 몸부림을 쳤던 그런 교회들을 하나하나 찾아보니까 딱 눈에 들어오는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윌로우 크릭 교회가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을요, 제가 기사를 보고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윌로우 크릭 교회는요, 성장을 꿈꾸는, 교회 성장을 꿈꾸는 모든 교회와 목회자들의 롤모델과 같은 교회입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저런 모습이더라고요. 굉장히 규모가 크죠. 그래서 엄청난 성장을 이룬 저 윌로우 크릭 교회를 한국에 있는 수많은 목회자분들이 닮고 싶어합니다. 벤치마킹하고 싶어합니다. 지금도 수많은 교회 지도자분들이요, 이 교회를 방문해서 노하우를 배우고서 나아갈 정도로 그렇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나라의 수많은 교회가요, 이 윌로우 크릭 교회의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흔하지만요, 초신자들을 위한 열린 예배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잖아요. 구도자 예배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 윌로우 크릭 교회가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이 열린 예배, 구도자 예배라는 것을요. 셀과 소그룹의 선두주자입니다. 그런데 이 윌로우 크릭 교회에서 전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그러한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이 교회도 하프타임을 좀 맞이해서요, 30년 기념으로 하프타임을 맞이해서 무언가 재정비를 할 것이 있다면 재정비를 해보려고 여러 가지 조사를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성도들을 상대로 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3년간 조사를 했고요. 그리고 교회 리더급들 120명들과 1대1로 대화를 나누면서요, 하나의 보고서를 만들어서 세상에 발표했습니다. 그 보고서의 첫 마디가 이거였어요. 뭔가 잘못됐다. 우리가 실수했다. 그런 문구였습니다. 교인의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아까 전에 사진에서도 보셨죠. 어마어마한 숫자가 있습니다. 앞서 나가는 교회 프로그램이 풍성한 교회입니다. 세계 1위였습니다. 1위였을지는 몰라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를 만드는 일에는 실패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발견한 문제는 교회에서요, 세련되고 정말 기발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엄청난 예산을 투자를 하면은 교인들의 영적 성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영적 성장이 보장되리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프로그램이 한 단계 한 단계 진행할수록 사람들의, 성도들의 영성도요, 영적 성장도 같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표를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프로그램은 점점 많아지고 프로그램 단계는요, 점점 높아지는데 영적 성장은 그대로인 거예요. Spiritual growth라고 써있죠. 그냥 일자예요. 성장이 없는 거예요. 이걸 보고서요, 충격을 먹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된 원인을 윌로우 크릭 교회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need, 필요, 꼭 필요한 것을 제공하기보다는 그들의 want, 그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어주기에 바빴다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들에게요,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교회 안에서 교회가 아니면은 채워질 수 없는 꼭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요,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다 보니까요, 이렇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도 12명의 제자밖에 못 만드셨는데 우리는 수천 명, 수만 명의 제자를 한꺼번에 만들려고 사람들을 모으기만 했으니 우리는 기독교 사기꾼이었다라고까지 고백을 하더라고요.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요, 제자로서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 은혜로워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수많은 이적들이 정말 은혜로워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처해서 따라가기 시작했는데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하루 이틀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요, 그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안 주시고요, 그들에게 필요한 아주 심령을 꿰뚫어버리는 말씀만 주시니까요, 그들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를 자처해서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12 제자에게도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에서 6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네, 혹시 있나요? 아, 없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부터 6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12제자 말고 수많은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이제 점점 떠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히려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서 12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12제자에게 지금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희들도 떠날 거야? 만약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 아니면은 다른 수많은 교회에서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으로 활동하고 계셨다면은 분명 교회에서 쫓겨나셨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한 사람도 놓치면 안 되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떠나갔고, 그리고 그렇게 떠나는데도 붙잡질 않으셨거든요. 사역 대실패처럼 보입니다. 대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셨던 그 사역은요, 언제나 사람들의 want를 채우는, 원하는 것을 채우시는 그러한 사역이 아니라 사람들의 need, 꼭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그러한 사역을 하셨습니다. 만약 사람들의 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요, 병원이 사람들은 살리지 않고서요, 치료는 하지 않고 다양한 마케팅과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홍보를 해서 불러 모으기만 한다면은, 병원에서 치료는 하지 않고 불러 모으기만 한다면요, 그 병원이 진짜 병원이겠습니까? 윌로크릭 교회가요, 하프타임을 갖기 전에 그러한 모습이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불러 모으기만 했다고요. 사람들을 살리지를 못했다고요. 당장 심장이 멈춰버렸다면요, 심폐소생술을 하든지 더 위급한 상황이라면은 빨리 심장을 이식해 주어야 하는데요, 빨간 약만 발라주고 있다면은 그것은 병원도 아니고요, 의사도 아닌 것이죠. 빨간 약 발라주고 심장 이식해줘야 되는데 빨간 약 발라주고 호흡 불어주기만 한다면, 그리고 옆에서 괜찮아 괜찮아고 괜찮아라고 말만 하고 있다면 그게 정말 병원일까요? 그게 정말 의사일까요? 상대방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살아날 수 있도록 힘차게 펌프질을 해줄 수 있는 심장인데 살을 도려내는 것이 두렵다고 해서요, 살을 도려내려고 하질 않아요. 환자가 위로받기를 원한다고 해서요, 위로만 해줘요. 그 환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죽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검으로 심령을, 마음을 쪼개서요, 멈춰버린 심장이 있다면 그 심장을 제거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위로만 해주고 있다면, 우리도요, 윌로크릭 교회처럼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이 올지도 모를 것 같아요. 뭔가 잘못됐다. 우리가 실수했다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죽어있던 내 심장을요, 말씀으로 도려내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식하는 것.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서 두 번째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요, 거듭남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born again이라고 말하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을 보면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진실로 진실로. 그 이후에도 계속 나오죠. 진실로 진실로. 왜 우리가 수업 시간에요, 뭐 학원에서 공부를 하다든지 아니면 인강을 듣는다든지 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때 선생님께서 이것은 시험에 꼭 나오니까 별표 치라고, 별표 2개 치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 하실 때 있잖아요. 돼지꼬리 땡땡해서 이건 시험 나옴 이렇게 쓰잖아요. 거듭 강조하면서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이 말씀이요, 딱 그런 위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간혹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별표 쳐놓고서 꼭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죽는 한이 있더라도 꼭 이 말씀만큼은 기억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 말씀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요, 3장 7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요, 더 확실합니다. 위에 거는 그냥 점프하시고요, 밑에 것만 보세요. You must, you must be born again. 무조건, 반드시, 어떻게 해서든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요. 너희들 반드시 거듭나야 돼. You must.
지금 말씀 속 상황은요, 이렇습니다. 성경적 지식이요, 최고에 이르러 있는 사람, 율법대로 살아가려고 힘썼던 바리새인들이 있습니다. 그 바리새인의 대표격인 사람이 한 사람 나옵니다. 니고데모라는 사람인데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가서요, 예수님을 엄청나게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칭찬을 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었던 3절과 7절을 붙여서 표현해 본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거듭나는 거야. 사람들에게 제일 첫 번째 되는 것, 제일 중요한 게 거듭나는 거야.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보고 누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반드시 무조건 you must 거듭나야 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청년부가요, 하프타임을 갖는다면 무엇을 먼저 이야기를 할까? 무엇을 먼저 점검을 할까? 무엇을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까를 고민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첫 스타트점이 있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그 시작할 때 무엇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를 먼저 언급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들의 신앙을 되돌아보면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교회에 나와서요, 갑자기 한순간에 점프해서 여기에 와 있어요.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야 되는데 점프해서 이곳에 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신앙이 좋아 보이는 위치래. 이게 진짜 나의 신앙의 모습인 줄로 착각하면서 살아가게 만드는 점프한 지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청년부에게 필요한 게 이거라고 생각했어요. 처음 믿음의 그 첫 시작부터가 무엇인지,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는지 그것 먼저 얘기하자. 그것 먼저 점검해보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거듭남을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하프타임 계속 진행할 건데요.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실 만한 말씀을 전할 거예요. 이제는요, 여러분들에게 빨간 약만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 호 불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칼을 대서요, 이제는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청년부가 그런 위치에 온 것 같아요. 그런데 도대체 거듭남이 뭡니까? 거듭남이 뭐죠? 사실 교회에서요, 가장 많이 들어야 할 단어 중에 하나가요, 이 단어입니다. 거듭남. 그만큼 중요한 단어입니다. 대화에 우리들이 만나면요, 항상 대화의 핵심 주제가 이거여야 돼요. 사실은요. 야, 내가 거듭났는데 그때 은혜가 이랬어. 야, 너 거듭났냐? 아, 저 사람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도와야 되지 않겠어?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서 전도하고 우리가 무언가 해야 되지 않겠어? 거듭난 사람으로서 이렇게 나아가야 되지 않겠어라고 항상 대화의 핵심 주제가요, 이거여야 합니다. 거듭남. 그만큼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런데요, 이 거듭남이라는 단어 자체를요, 거의 언급하지도 않습니다. 들어본 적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거듭남이 뭔지 잘 모릅니다. 이해도 안 됩니다.
말씀 속에서도요, 니고데모라는 사람 역시 똑같이 이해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엉뚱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거듭난다는 것이요. 그렇게 물어볼 정도로 몰랐습니다. 엄밀히 따지면요, 그는 거듭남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받아들일 때가 있더라고요. 유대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하는 것을 받아들일 때가 있더라고요. 유대교로 개종할 때 제사를 드리고 여러 가지 절차를 마치고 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사람들이요, 저 사람은 이제 거듭났어 라고서 선포할 때 그 사람의 우유 하나를 갖다 주는 거예요. 아기들이 마시는 우유. 그래서 그 우유를 벌컥벌컥 마셔요. 이 사람은 이제 거듭났다, 새롭게 태어났다고 하면서요, 아기에게 주는 우유를 줘요. 유대인들에게도 거듭남이라는 단어가요, 있습니다. 그들도요, 이 거듭남이라는 단어가요, 낯설지가 않은 단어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교로 개종하면서 거듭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아왔겠죠. 그리스 종교에도요, 행해지는 행사를 통해서요, 거듭남이라는 것을 행하는 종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보아도 그들의 거듭남은요, 가짜처럼 보이는 거예요. 저게 진짜 거듭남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삶이 바뀌지 않았거든요. 모습이 하나도 안 바뀌거든요. 니고데모도 정말 알고 싶었을 겁니다. 사람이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나는 것만큼 불가능해 보이는 진정한 거듭남이 정말 가능한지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을지 그도 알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요, 친절하게 알려주시기 시작합니다. 6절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육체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이 아니라요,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태어나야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저기서 영은요 프뉴마라는 단어거든요. 성령이라는 단어예요. 성령에 의해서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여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성령에 의해 영적으로도 태어나야 하는 존재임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지니고 있지만 분명 영적 존재이기도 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육체적으로 태어났다면요, 영적으로도 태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왜 거듭나야 됩니까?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왜 거듭남을 그렇게 강조하셨습니까? 신앙의 첫 스타트가 왜 거듭남이라고 이야기하셨겠습니까? 우리가 조폭입니까? 우리가 엄청난 범법자들이라서 개과천선해야 되니까 거듭나야 된다고 말씀하신 겁니까? 성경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여기도 별표치라고 하시죠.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인간에게 있어서요, 특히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는요, 어마어마한 문제입니다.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일 먼저 풀어야 될 문제입니다. 내 인생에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것 먼저 해결하고 다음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죽어도 못 들어가. 영적으로 살아있었던 적이 없으면요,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거듭나지 않으면은 영적으로 살아있었던 적이 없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면요, 인간은 진짜 인생을 한 번도 시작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육체적으로는 지금 살아있어요. 하지만 내가 영적으로 죽어있다. 나는 진짜 인생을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내가 온전히 살아서 전 인격적으로 살아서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내가 거듭난 적이 없다면요. 내가 진짜 인생을 살아가게 만들게끔 하는 이 거듭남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들은 정말 궁금해야 합니다. 그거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궁금하십니까? 궁금해 오셨습니까? 거듭남에 대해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니까요. 거듭나야 진짜 인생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이라니까요. 예수님께서 you must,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게 되는지요, 예수님께서 그것도 이어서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이 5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복잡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지 않을게요. 정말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짧게 말씀드릴게요. 말씀을 보면 물과 성령으로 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다 정확하게 번역하면요, 물, 즉 성령이라고 번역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성경에서는 성령을 물로 표현하는 적이 꽤 많거든요. 물과 성령을 이렇게 둘로 분리해서 바라봐야 되는 말씀이 아니라요, 물, 즉 성령, 그냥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태어난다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요, 물로 세례받잖아요. 세례를 받을 때 침례교에서는 보통 지금도요, 침례교는 물에 푹 담갔다가 이렇게 나오죠. 과거에는 침례를 행했었어요. 어디 강이 있으면은 강가에 가가지고요, 그 사람을 뒤로 이렇게 훅 넘어지게 해서 완전 빠지게 한 다음에 다시금 이렇게 일으켜요. 침례교 교회를 가면요, 보통 이렇게 강대상이 있잖아요. 강대상 그 앞에 이거 강단 이거를 한쪽으로 밀면요, 이 밑에 보통 뚜껑 같은 게 있어요. 그 뚜껑을 딱 열면은 거기에 욕조가 있습니다. 거기서 세례식을, 침례를 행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대부분의 침례교회는요. 이렇게 작은 욕탕을 준비해서 완전히 잠겼다가 나오게 만듭니다. 완전히 잠겼다가 나오게 만듭니다. 그렇게 세례를 줍니다. 완전히 잠기면서 나는 죽고 다시 물 밖으로 나오면서 예수로 사는 것, 그게 세례입니다.
성령님께 푹 잠겼다가요, 다시금 내가 살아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나는 것, 그것이 성령 세례인 것이죠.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도요, 이와 똑같습니다. 성령님에 의해서 내가 완전히 성령님께 잠기는 거예요. 그랬다가요, 그렇게 죽었다가 내 썩어질 자아는 죽었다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다시금 살아나는 것이, 그게 성령 세례인 거예요. 좀 어렵나요? 이해가 잘 안 되나요? 앞으로 이런 얘기 많이 할 거예요. 계속 귀담아 들으시면 돼요. 이게 거듭남입니다. 성령 안에서 내가 죽었다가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나는 것. 그게 성령 세례예요. 그게 거듭남이에요. 다시 말해서요, 물, 즉 성령으로 다시 난다라는 건요, 내가 전적으로요 죄로부터 돌이킨다라는 거예요. 죄된 나는 죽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났다는 건요, 내가 회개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도둑질하는 거요? 거짓말하는 거요? 살인하는 거요? 저도 어렸을 때 교회 학교 다니면서 매주 전도사님께서 저에게 죄인이라고, 예수님께서 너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그렇게 매주 말씀을 들었었어요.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마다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특별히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죄 지어봐야 별것 없는데, 그런데 참 마음 아프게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고 하니까요, 싱숭생숭한 거예요. 아니, 뭐 죽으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엄마 돈 1,000원 슬쩍 한 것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거짓말 조금 한 것 때문에 얼마나 그게 큰 죄라고 십자가에 달리셨나? 내가 엄마 아빠한테 좀 많이 잘못하긴 했지. 그렇다고 그걸로 십자가에 달리신 건 좀 오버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렸을 때요. 생각나는 죄가요, 그런 죄뿐이었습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만큼 심각한 죄가요, 이 죄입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싶어하는 죄가 이 죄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요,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앉으셔야 하는 자리에 내가 앉아있으면 그게 죄인 거예요. 하나님 자리를 내가 차지하고 있으면 그게 죄인 거예요. 영어 단어는요, 이렇죠. sin, 죄를 sin이라고 하죠. SIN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요, 이 sin이라는 단어의 중앙을 한번 보십시오. I예요. 나예요. 내가 중심에 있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셔야 되는데 내가 중심에 있는 게 죄라니까요. 하나님 대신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그거예요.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요, 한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정말로 누구한테 손가락질 안 받을 정도로 착하게 살고 정말 구제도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하고 선행도 많이 하고, 그런데 그 사람도 죄인이에요. 흠잡을 데가 없는데, 죄진 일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사람도 죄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상진아, 상진이라는 청년이었어요. 야, 상진아, 너 유교 믿냐? 너 유교 믿어?
죄라고요, 다 똑같은 그런 죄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 싶어하는 진짜 죄는요, 단순히 도덕적, 윤리적으로 잘못한 것을 말하는 그런 죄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바뀌지 않은 것 자체가 죄라고 말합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거듭나면 반드시 변화하고 성장하게 되어 있다고요. 성장하게 되어 있다고요. 변화하게 되어 있다고요. 마치 아기가 태어나면 무럭무럭 자라듯이 영적으로 태어나면, 거듭나면 우리도 자라게 되어 있다고요. 우리의 행동들도 당연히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놀랍게 바뀝니다. 거듭나면요. 그게 신앙의 시작이에요. 거듭나면 우리가 보는 것도요, 듣는 것도, 느끼는 것도 모든 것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뱃속에 아기 때에는 보는 것도 안 보이죠. 눈 감고 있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듣는 것도 아빠가 엄마 배에 대고서 아무리 얘기해도요, 그게 잘 들리지도 않아요. 느끼던 것도 엄마 배를 이렇게 문지르는 것밖에 못 느껴요. 근데 이러한 뱃속에서 나왔을 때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똑같습니까? 완전히 다릅니다. 이전에 내가 태어나기 전에 느끼던 것과 내가 경험하던 것과 내가 이제는 새롭게 태어나서 이 세상 속에서 느끼는 것이 완전히 다릅니다. 거듭난 사람에게도요, 똑같은 거예요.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거듭나면요. 내가 듣는 것도 예수님 중심으로 들리게 되고요. 내가 보는 것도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게 되고요. 내가 느끼는 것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느끼게 됩니다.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거듭나면 그런 거예요. 내가요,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는 세상에 나오자마자 뭘 제일 먼저 하죠? 이걸 안 하면은 때리기도 해요. 아기가 태어났을 때 울죠. 안 울면 때리기도 하죠. 등을 치죠. 엉덩이도 때리죠. 응애 응애하고 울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거듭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자신이 죄인이라고 철저하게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이 말씀 보여주시겠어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에요. 우리가요, 회개하고 돌이키면요, 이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멸망받아 마땅한 나를 살려주셨으니 감사하면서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전 우리 새이 공동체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청년들이 거듭난 사람들, 거듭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꿈꾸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거듭난 사람으로서, 거듭난 공동체로서 그렇게 나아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이제 하프타임을 좀 맞이해서요, 내 믿음과 나의 거듭남, 우리들의 영적 상태를 좀 점검해보고 앞으로 좀 나가야 할 그 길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그걸 나눌 거예요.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요.
모두가 예수님의 심장을 이식받아서 생명력 넘치는 뜨겁게 움직이는 거듭난 공동체. 이제는 보는 것도 듣는 것도 느끼는 것도 완전히 새로워지는 우리 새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함께 꿈꿔주시고요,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우리 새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